오늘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일과가 다 끝나면 금요일 오후 뭐 다섯 시가 됐던 여섯 시가 됐던 퇴근 시간이 돼서 퇴근하고 나서 어, 주말에는 우리 별장에 가서 보내겠다라고 이야기하면 그걸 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할 국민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오늘 어, 백악관 출입 기자단한테 어떻게 연락이 왔냐 하면은요, 백악관 쪽에서 연락이 오기를 어, 일찍 문 닫겠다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이른바 이제 call a lid라는 건데요. 뚜껑을 부른다. 뚜껑 부른다라는 얘기가 이제 뚜껑 덮겠다 내지는 이제 문 닫겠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백악관 쪽에서 새로운 기사거리가 나오지 않을 테니까 취재 기자들도 이제 해산해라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게 이제 call a lid인데요. 그 지금 오늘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게 열한 시 이십사 분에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열한 시 이십사 분에 바이든이 일찍 조퇴한 거죠. 뭐 때문에 조퇴를 했느냐? 오늘이 질 바이든 여사의 생일이랍니다. 칠십일 번째 생일이라고 하는데요. 어, 생일을 맞아서 주말이니까 생일을 낀 주말 기간 동안에 별장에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델러웨어, 델러웨어주 르호봇에 있는 별장에서 보내겠다. 그리고 질 바이든 여사가 평소에 자전거 타기를 워낙 즐기기 때문에 그곳에서 자전거 타는 모습을 아마 볼 수 있게 될지도 모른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 블룸버그에서는 어제 어떤 보도를 했었냐 하면은 지금 전국의 분유 부족 사태가 심각하다. 나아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정부에서는, 하지만 오히려 더 심각해지고 있다. 전국적으로 열 개 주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품절률을 보이고 있다. 열 개가 가판대에 있어야, 있었는데 예전 같으면 지금은 아홉 개가 없고 한 개만 남아있다. 뭐 이 정도 수준이라는 겁니다. 열 개 주에서 그렇다는 것이죠. 전국 평균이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과거에 열 개가 있던 진열대에서 일곱 개가 없고 한 세 개만 남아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 전국 평균입니다. 열 개 주는 구십 퍼센트가 넘고요. 제일 심각한 주가 하필이면 저희가 살고 있는 조지아주입니다. 조지아주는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품절률이, 예, 물건이 없는 비율이 구십사 퍼센트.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콜로라도도 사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절반 정도의 물건이 지금 비어있는 뭐 이런 상황이라고 하고요. 또 대도시들을 이야기하는, 어, 광역권들을 놓고 이야기해도 애틀란타, 피닉스, 샌앤토니아, 오아후, 휴스턴, 멤피스, 잭슨빌, 올랜도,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마이애미, 뉴올리언스, 모빌 뭐 이런 곳들이 이미 다 구십 퍼센트 이상, 열네 개의 광역 지역이 구십 퍼센트 이상 지금, 어, 물건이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분명히 규제를 풀었고 생산이 다시 시작이 되니까 조만간에 물건이 나올 거다. 빠르면은 뭐 언제부터, 요번 주부터 어쩌고저쩌고 해외에서 뭐 공수를 해가지고 오니 그것도 지금 보급이 될 거다. 별의별 얘기를 다 했으나 실질적으로는 분유 부족 사태는 매우 심각하다. 오히려 더 심각해졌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분유 부족 사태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할 일이라고 보고를 받은 적이 없다, 이런 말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백악관 기자들이 바이든한테 도대체 분유 사태에 대해서 누가 보고했냐고 막 질타하는 그런 일까지 벌어졌었는데, 이게, 이게 이제 과연 나라를 이끌어가고 있는 국가의 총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공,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과의 사이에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움직이느냐 하는 모습, 이게 좀 국민들한테 좀 실망스러운 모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드리는 겁니다. 뭐 생일 챙겨주는 거 좋죠. 예, 와이프 생일 챙겨주는 남자 멋있죠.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하필이면 지금 전국적으로 조제분유가 모자라가지고 전국에 있는 예, 어, 엄마들과 아이들이 고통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원래 근무 시간을 어겨가지고 일찍 조퇴하면서까지 챙겨줘야 하는 것이 와이프 생일이냐? 그러려면 뭐하러 대통령 합니까? 그냥 집에서 가정주부 하지, 남편, 주부 남편 하지, 뭐하러 대통령을 합니까? 이게, 이게 예, 저희가 지금 바이든의 사고구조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상황이다. 진짜 국민들의 생활, 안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는 대통령인가 하는 의문이 안 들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여튼 어, 질 바이든 여사의 생일은 축하는 하는데, 예, 설마 질 바이든 여사가 빨리 집으로 오라고 해가지고 바이든이 일찍 퇴근한 거는 아니겠죠. 예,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실 예, 오늘 오전만 하더라도 바이든이 기자회견을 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일을 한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갑자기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 하여튼 에, 나라가 어찌되든 상관없이 자기 집안 먼저 챙기겠다라고 하는 모습은 좀 저희가 볼 때는 영 부담스럽다.